인터넷 방송의 유해성 문제가 날로 심각해지고 있습니다. 마치 누가 더 선정적이고 위험한지 경연장을 방불케 한다는 목소리도 높은데요. 단속과 처벌은 한계가 있는 걸까요? 보도에 정희진 기자입니다.
한 여성이 옷을 만지며 몸을 움직입니다.
헤스티아 입었거든? 근데 리본이 분실돼가지고 이 리본 제가 만들었어요.
인터넷을 이용해 개인 방송을 하는 여성 진행자입니다.
야, 그리고 나 어제 진지하게 기저귀 구매했잖아. 성인 기저귀. 자, 여러분 이거 보고 가실게요. 리차드 보상. 아이고, 향들과 신발 양말 구독 고마워.
비오는데 폐지 더 주워야겠다.
아이고, 외섭이님 고맙습니다. 열심히 할게요. 비 오면은 그 무게가 더 나가니까 비 올 때 폐지 줍고 종이 줍고 그 뭐야, 뺏기면 안 된다.
인터넷 방송에서 진행자들은 더 많은 관심을 끌기 위해 더 선정적이고 자극적이고 엽기적인 콘텐츠를 경쟁적으로 만들어내고 있습니다. 인터넷 방송 진행자는 약 6,000명, 동시에 접속하는 시청자는 25만여 명에 이르고 있습니다. 누가 더 충격적인지 경쟁하는 것만 같은 인터넷 방송. 사업자와 진행자, 정부, 누구든 더 이상 막장으로 치닫기 전에 브레이크를 걸어야 할 때입니다.
Let's get it. Black Mamba!